중국인들의 각종 이슈에 대한 현지 반응과 그와 관련된 여러 상식을 함께 전해드리는 OKASHU의 두 가지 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행 관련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채널 두 곳의 게시물을 살펴보았는데 첫 번째는 지난 8월 올라온 영상으로 한국인 가이드가 자신이 맡은 중국 노인 관광단체팀과 버스에서 인사하는 장면부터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가이드는 인사 뒤 "여러분 모두 서울에 처음 오셨으니 먼저 소개를 좀 해보겠다고 말을 꺼냈는데 갑자기 중국인 노인 중 한 명이 "아가씨, 우리 예전에 와봤어"라고 하였고 이에 가이드가 "제가 여권 살펴봤는데 한 번도 오신 적 없던데요 라며 어리둥절해하자 그때부터 노인들은 하나같이 능글능글 즐겁다는 표정으로 "우린 여권 필요 없었어. 우린 붉은기를 들고 들어왔었지 라고 하였습니다. 이 내용은 최근까지도 중국 온라인상에서 한국과 관련된 내용, 특히 무비자 이야기에 자주 쓰이는 드립으로 과거 한국전쟁 당시 중공군이 총칼 들고 우리 국토까지 밀고 내려왔던 것을 "우리 할아버지는 지난번에 한국 왔을 때 여권도 비자도 필요 없었어 라며 농담을 하는 것입니다. 이번 영상 퀄리티가 너무 좋아 처음에는 AI 기술을 이용해 만든 것인가 했지만 사실 최근 만들어진 영상은 아닌 8년 전 한국전쟁을 다룬 중국 영화 나의 전쟁을 홍보하기 위해 만들어진 광고 영상으로 당시 우리나라 언론을 통해서도 알려졌었는데 위에서 설명드린 부분은 해당 영상을 올린 게시자가 짧게 편집한 버전으로 원본 속에는 우리가 왔을 때는 서울이 아니라 한성이라고 불렀다는 말도 있었는데 이 역시 한국인들은 중국의 도시라는 의미인 한성이 창피해 서울이라는 말로 고쳤다는 역시 자주 쓰는 다른 드립도 들어있었고 마지막에는 모든 노인들이 함께 항미원조 보가위국 미국에 대항해 조선을 도와 나라와 가정을 지키자는 마오쩌둥의 발언을 외치는 장면으로 마무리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전쟁이 끝난 뒤 오랜 세월이 흘렀지만 그들 머릿속에 여전히 어떤 이미지로 남겨져 있고 남들의 감정은 전혀 생각하지 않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그나마 당시 중국 국내에서도 타국을 비웃는 부적절한 광고라는 여론도 존재했던 것처럼 이번 영상에도 농담성 댓글들이 대부분이기는 했지만 중국을 침략했던 일본이 이런 말을 한다면 당신들 기분은 어떻겠냐는 댓글들도 일부 남겨지며 토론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만약에 일본 노친네들이 이따구로 얘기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기분 드시려나요? 네가 걔들한테 어떻게 돌아갔는지 물어보면 되지. <laughs>
멋지다. <laughs>
놔준 거라서 쟤들은 여행 한번 한 거 같았다고. 그저 러시아만 일본인들한테 사람 됨됨이를 가르쳐줬었지.
일본인들이 난징에서 저렇게 말하면 우린 어떻게 처리하려나? 그게 같은 일이냐? 일본인들은 침략이고 지원군은 집하고 나라 지키러 간 거였잖아. 일본인들이 감히 그렇게 말한다면 좁혀야지. 한국인들한테 있어서 지원군은?
똑같이 보가위국인 거다. 승리자, 전승자, 건드릴 수 없는 대국인 거임.
그때 한국이 있었어?
간단한 거 아님? 대충 살아있는 항일 노병 한 명 물색해서 그 일본 노친네 앞에 데려다가 이놈이 당시 난징에서 그 짓거리 한 놈 중 하나라고 알려주는 거지. 근데 너 절대 지원군 노인을 한국 노병한테는 데려가지 마라. 한국 노병 겁나서 못 견딜까봐 걱정이니까.
일본인은 사죄하러 오는 거고. 우리가 한청에서 어떻게 돌아왔는데? 인천 상륙 뒤의 일이구만. 설마 엄청 영광스럽니?
일본인 안 돌아갔잖아. 학교도 있구만. 이미 정착했다고. 넌 뜻밖의 무고한 애들까지 죽인 일본군하고 비교하는 거냐? 무슨 속셈인데?
지원군하고 중국 침략 일본군을 같이 놓고 비교하다니 네가 뭔 얘기를 하고 싶은 건지 알겠네.
성질이 다른 거임.
다를 게 뭐가 있어? 그저 각도가 다른 것뿐이다. 뭔 수로 똑같은데? 일본 놈들은 침략이고 미제가 중국 국경을 폭격한 건데 어떻게 똑같냐고! 당시에 저 땅은 한청이라고 불렀었지.
지금도 한청이라고 부르는 거다. 서울은 한청의 조선어 발음이고.
그럼 왜 점령하지 않으시고?
우리 거도 아닌데 왜 점령을 함? 공격을 통해서 대화를 촉진시킨 거다.
자고로 우리 거였음. 남북 분단 통치야말로 가장 좋은 결과임.
우리 게 아니면 우리는 원하지 않는다. 우린 하노이도 원하지 않았고 델리도 원하지 않았음. 위인께서 말씀하셨는데 중국 인민을 화나게 하지 마라. 그 결과는 엄청 심각할 테니까. 왜냐면 우린 침략자가 아니니까. 우린 그저 쟤들을 때려서 돌려보내서 다시는 감히 못 나오게만 하면 됐던 거임.
결국 요즘은 얌전히 비자 신청하는 거 아니?
그럼 뭐 어쨌는데? 이번에는 놀러 가는 거구만.
네 생각에 그때 미국 몰아내지 않았으면 지금 비자 신청할 기회나 있었을 것 같냐? 비자 안 만들고도 못 오는 거 아니잖아. 그저 좀 번거로워서 그렇지. <laughs>
내 생각에도 중국 혁명가이기는 하지만 한청에 갔다는 대답은 아닌 것 같다. 중국 국내에서 선전하는 건 괜찮아도 한청에 갔니 어쨌니 하는 건 쉽게 원한 사게 되는 거임. 한국인들이 중국인 대하는 걸로도 아직 원한 더 살 필요까지 있냐?
원한 사면 사실하지 뭐 대단한 게 있다고. 한국은 중국의 고구려성도 가져다 등재해서 쟤들도 원한 살 걱정 안 하는데 넌 뭔 걱정?
노인네가 철이 없구만. 너무한 거다.
붉은기 드는 건 불가능했어. 당시 지원군은 입조작전 앞서서 모자표, 금장, 견장, 국기, 군기 등 자기 신분 밝힐 수 있는 모든 걸 수거해 갔는데 군인 신분 드러나지 않게 하기 위한 거였다고. 뜨거운 피가 끓어오른다.
일본 노친네도 저렇게 얘기하셨지. <laughs>
두번째는 한 중국인의 스위스 여행을 다룬 이야기로 게시자는 현지에서 온 가족이 함께 자전거를 타고 가고 있었는데 길에서 쉬고 있던 젊은 사람 하나가 갑자기 그에게 Chinese라는 말을 하였다고 합니다. 자전거로 순식간에 지나가면서 들은 거라 상대의 정확한 목적은 알 수 없었지만 나중에 곰곰이 생각해보니 따지고 싶은 마음이 들었는데 자신이 중국인이기에 상대가 잘못 부른 건 아니었으나 말투가 좀 농담하는 투였다며 이런 상황 시에 따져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를 중국 네티즌들에게 묻고 있었습니다. 많은 농담성 반응과 저렴한 영어들로 댓글들이 남겨지고 있었는데 그중 일부를 정리해보았습니다.
대학 때 영어 선생님이 사람 뒤에 NESE가 오면 전부 부정적 뜻을 가진다고 했었다. 중국, 일본 포함해서 서방 선진국은 하나도 NESE로 끝나는 곳이 없음.
가슴을 펴고 상대한테 친근하게 인사해라. 걔들하고 친구가 돼서 널 통해 동방의 위대한 진짜 중국과 진실하고 선량한 중국인민을 알게 하라고.
Are you okay? 한마디 되돌려줘 봐봐.
외국인 Fine, thank you and you? 영화에서 Chinaman은 약간 비아냥거리는 말투로 미국 서부 영화에서 유래됐어. Chinese는 그닥 나쁠 거 없는 거니까 yes라고 답해라.
네덜란드 홍등가 구경하고 있었는데 외국인이 날 보더니 こんにちは라고 외치더라고. 그때 벙쪘는데 나중에야 일본인이 많이 오나 보다 싶어서 설명 없이 당당하게 こんにちは라고 해줌. 맞음. 홍등가에서는 이렇게 답하는 게 맞는 거야. <laughs>
넌 왜 중국인이라고 불린 게 모욕이라고 느낀 건데? 핵심은 농담조 말투라고. 중국인들도 老外 보면 가리켜가며 큰 소리로 老外 老外 하면서 중국어로 스위스놈을 외치거나 두 손 깍지 끼고 입으로 뭔가 중얼중얼거리면 걔는 어쩜 바로 무릎 꿇고 Fear my life 외칠 수도 있어. 대담하게 답하라고. Yes, what's up?
요즘 외국인은 아시아인 얼굴만 보면 중국인이냐고 묻는데 어떤 사람들은 여러 번 듣고는 아시아에 중국만 있냐고 투덜대기도 함.
아니겠지. 유럽에서 우리 가족한테 일본인이냐고 자주 물어보더라고.
아마도 제가 말하고 싶은 건 한국인이 중국인으로 여겨져서 기분 나쁘다는 거일 듯. 솔직히 걔들이야말로 우주 제일이시니까.
나한테 Japanese라고 말하면 난 폭발할 듯. 사실은 너 칭찬하는 거잖아. <laughs> 그닥 이상할 거 없는데? 그냥 호기심에 확인하고 싶은 거였겠지. 그냥 엄지척 해주면 되는 거다. 해외에서 중국인 지위는 확실히 높지 않은데 우리의 내성적이고 민감한 성격과 관련 있는 거다. 자신감 있을수록 존중받기 쉬운 거라고.
쟤들은 매번 나한테는 먼저 Korean이라고 하던데 난 그때마다 Chinese라고 해야 되는구만. 넌 얼마나 편한 거냐.
집중해서 자전거나 타쇼!
How old are you, man? 이라고 해야지.
이렇게 돌려줘라, 스위스 니즈.